티셔츠 잡혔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
아,
저를 좀 올려주셔야, 네, 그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저도 저기 민주당 당원 20년 차입니다.
아, 그러세요?
네, 저희는 저희 유튜버는 아니고 성남에서 지역 언론사 하고 있는데 저희 당대표님하고 뭐 이거 하고 계시다 그래갖고 인사드리는 거라 한번 인사 말씀 좀 해주시고 굿타임즈 응원 좀 해주십시오.
네. 네네네. 네네네. 아, 네. 저는 이번에 최고위원 출마한 기호 7번 한준호입니다. 우리 굿타임즈 애청하시는 분들, 저는 오늘 공주를 찾아서 충남, 그리고 오늘 오후에는 충북 이렇게 합동연설 일정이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종합순위가 6위입니다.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도록 충남 충북에서 그 발판을 좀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한준호 후보님 2위까지 만들어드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투샷은 2위까지는 돼야 티셔츠 잡힐 것 같습니다.
아, 이 정도 가야 투샷이 나오죠. 네.
<laughs> 한준한테!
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
예.
안녕하세요.